김주대 시인 제2의 개사과. 사과 받기 싫다는데도 일방적으로 찾아오면 두려운 마음이 생긴다. 사과 받기 싫다고 하면 사과받을 마음이 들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당연한 처사다. 가해자의 일방적 사과는 피해자에게 준 상처를 난도질하는 폭력이다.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진정한 사과는 기다림이다. 진정한 사과일수록 피해자의 심경의 변화를 기다리는 일이다. 기다리고 기다려도 영영 사과를 받아들일 마음이 없어 보인다면 사과하지 말고 다만 멀리서 사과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사과다. 윤석열에게 한 말이다. 개사과보다 못한 사과를 카메라 앞에서 웅변하듯이 하고는 할 일 다 했다는 듯이 의기양양해져 버린 그대가 가엽다. 우리 인간답게 살자. 건방진 놈. 김주대 시인. 적폐의 모든 것들. 윤석열이 사과쇼를 하기 위해 광주에 갔습니다. 전두환을 옹호한 것도 모자라 사과를 들먹이며 광주를 욕보인 윤석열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망월묘역 앞에서 밤을 새운 대학생들을 비롯해 5월 단체와 시민들은 윤석열의 참배를 반대하며 막아나섰고 결국 윤석열을 되돌려 보냈습니다. 국민들은 윤석열의 거짓 사과 쑈에 놀아날 생각이 없습니다.